유다와 스불론과 잇사갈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적인 교훈이 무엇인지 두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첫째는 유다를 통해서 살펴보고 스불론과 잇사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유다에게는 희생이 승리다라는 교훈이 있습니다. 유다에게 그 승리에 대한 축복이 많은데 8절과 9절 보니까 사자와 같은 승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동물원에 있는 사자밖엔 모르지만 원래 사자라는 동물이 숫사자가 암사자보다 훨씬 멋있게 생겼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싸움은 별로 안 한답니다. 어슬렁거리면서 폼만 잡고 있다가 바람이 불면 이 숫사자의 머리카락이 이 바람에 나부끼면서 상대편 그 사냥감의 그 후각을 자극하게 되면 이 사냥감들이 숫사자를 피해서 반대쪽으로 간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암사자가 반대쪽에 대기했다가 사냥을 하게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 암사자와 숫사자가 다 이 전략과 힘이 출중한 그런 동물의 왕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고 합니다. 유다의 뜻이 찬송인데 그런 승리들이 있다 보니까 늘 하나님을 찬송하는 인생을 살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에 등장하는 유다의 승리가 뭔가? 사실 엉뚱한 짓도 많이 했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베냐민을 볼모로 잡고 있을 때 유다가 나서서 베냐민 대신에 자기가 잡혀 있을 테니까 동생을 풀어달라고. 그래서 유다의 인생을 통해서 가장 신앙적인 모습이 바로 그때 그 사건이었는데, 그 승리의 정체는 강력한 힘이 아니라 이렇게 희생할 수 있는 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인생에 다가오는 그런 사건들에 대해서 신앙적인 해석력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의 싸움입니다. 특별히 고난에 대한 해석이 참 중요합니다. 이 설교를 듣는 분들 중에도 적어도 나는 온전하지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큼은 틀림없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듣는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근데 그 사람들 중에 혹시 인생의 어떤 고난이 하나도 없이 하나님과 가까워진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들은 고난의 의미를 성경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심리적으로는 거부합니다. 고난을 안 받고 잘 살고 싶고 고난 없이 좋은 신앙으로 살고 싶을 뿐이지, 고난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는 것과 그리고 고난을 내가 당하고 겪어내는 내 마음가짐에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난이라는 것에 대해서 적어도 성경이 표현한 것은 고난이 없으면 사생하다라고 단단히 못을 박았을 정도인데, 그렇다면 반드시 있는 이 고난에 대해서 해석력이라는 게 갖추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주신 고난이라는데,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있는 고난이라는데 자꾸만 우리는 다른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다면 나에게 다가온 고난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고난을 의심하지 않는 것 자체가 믿음입니다. 나에게 다가온 모든 상황을 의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희생이 가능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내가 죽는 거, 그냥 내가 당하는 거 그 자체가 좋아서 희생하는 그런 사람은 사실 정상이 아닙니다. 왜 희생을 해야 되나? 이 희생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니까.
저도 예수를 믿기 전과 후가 달라진 게 많은데 그 중에 그 희생에 대한 의미를 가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믿기 전에는 내가 당하고 내가 손해보고 내가 죽고 내 걸 포기하고 그런 게 굉장히 어리석은 거라고 여겼지만 믿고 난 후에는 그게 가장 귀한 것이라고 여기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기 때문에 내가 희생한 것이 나의 손해가 아니라 설사 나에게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는 오히려 상이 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희생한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대가를 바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 내 희생에 대한 대가를 하나님이 치루어 주신다는 그 믿음과 체험 때문에 가능해진 겁니다. 그 믿음으로 희생하는 것을 하나님은 승리라고 하십니다. 유다가 그랬죠. 고난에 대한 해석이 분명하니까 희생할 상황에서 희생도 가능하더라는 것입니다. 아마 유다는 며느리 다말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하여 소스라치게 놀라는 그런 체험과 깨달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란 분이 정말 기어코 집요하게 그의 살아계심을 통한 섭리를 분명히 펼치시는구나. 아마 그런 깨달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후에 그 유다가 나중에 지파로 이제 확장이 되고 나서 이 유다 지파는 특별히 가나안 입성 시에 전쟁에 대한 승리가 늘 드러났습니다. 갈렙 같은 사람은 가장 험악한 산지를 바라보면서 내가 가겠다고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늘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갈렙이 바로 유다 지파입니다. 정탐꾼들이 바라본 가나안은 액면 그대로만 보면 고난의 필드입니다. 그러나 갈렙 같은 사람은 해석력이 달랐습니다. 고난이라는 환경 자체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라보는 해석력이 달랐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 땅 거민들이 크다, 험하다, 우리가 약하다, 우리는 절대로 정복할 수 없다, 그런 평가를 했지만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약속을 토대로 바라본 가나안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저들은 모두 우리 밥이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상황을 해석하니까 두려운 게 없는 것입니다. 거기서 희생을 가능케 하는 용기가 나타나게 됩니다. 내가 제일 험한 곳을 가겠다고. 헤브론 산지는 남들이 안 가지만 내가 가겠다는 그런 희생정신, 유다식으로 말하면 오늘 이 베냐민 대신에 내가 잡히겠다고 말하는 그런 희생의 능력과 용기, 그것이 결국은 보면 고난에 대한 해석력에 따라 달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승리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승리는 남들보다 뛰어나고 남을 짓밟아 올라 안고 있는 자리, 그 자리에 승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혹은 내 자존심과 자아를 추잡하게라도 지켜내는 그런 어떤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대가로 해서 나를 희생하는 것을 승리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승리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소유하고 싶으시다면 희생 없이 하나님을 소유할 수는 없습니다. 유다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 희생이라는 게 승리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스불론과 잇사갈을 통해서 안에서는 견디고 밖으로는 담대하라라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스불론과 잇사갈은 성도가 살아가면서 내적으로 혹은 외적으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메시지를 줍니다. 스불론은 밖을 향한 태도, 잇사갈은 안에 그 내면적인 태도를 교훈합니다. 스불론은 레아가 여섯 번째 아들을 낳고 이제는 이 아들 때문에 야곱이 나와 함께 할 거다라는 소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불론의 이름의 의미가 거함이란 뜻입니다. 같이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스불론의 영성은 이제 야곱이 이제는 그 라헬을 좋아해서 늘 라헬과 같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 레아와 함께 하기를 소원하는 그 기대로 이름을 여섯 번째 아들을 스불론이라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주는 영적 의미가 무엇입니까? 지금 죄 가운데 하나님과 멀어진 인간들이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기를 원한다는 영적 원리. 그래서 우리가 밖으로 전도하고 선교한다는 것은 저 죄인들을 하나님과 함께 거하기 위하여 불러들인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스불론은 아주 쉽게 말하면 선교와 전도라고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만 그것보다는 더 좀 깊고 또 근본적인 차원에서의 메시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창세기 49장 13절에 해변에 거주한답니다. 배를 매는 해변입니다. 즉 언제든지 밖으로 나갈 출동 준비가 되어 있는 영성이더라는 것입니다. 이 스불론을 통해서 우리가 단순히 전도의 사명을 가지지 않은 것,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핵심이 아닙니다. 물론 전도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아주 커다란 축복이지만 그 전에 우리 자신들이 스스로에 대한 평가를 분명히 가지고 있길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는 축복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상황에 직면해도 두려워하거나 그것을 주저할 이유가 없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게 결국은 사람을 만나고 사건을 접하는 건데 그럴 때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마음가짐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외향적인 성격으로 살자, 무조건 자신감만 가지고 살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주저함이 없을 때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목표가 뚜렷하면 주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노리는 게 분명하면 주저함이 없게 됩니다. 이번에 제가 캄보디아에 선교를 다녀왔는데 그 강의 중에 앞쪽에는 에어컨이나 혹은 선풍기가 별로 없어서 그냥 막 땀이 굉장히 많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강의가 끝나고 그 로컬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땀이 많이 배어서 그런지 모기들이 많이 달려듭니다. 꼭 같은 곳에 달려듭니다. 그래서 거기서 선교하시는 분들은 모기도 안 달려든다고 그래요. 저만 계속 같은 곳에 계속 모기가 앉습니다. 쫓아보내고 또 오고 또 손으로 쳐도 또 오고 어디서 왔는지 또 같은 자리에 계속 앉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떻게 하나 이렇게 가만히 봤더니 결국은 그 자리에 앉아서 가만히 있으니까 물고야 말더라는 것입니다. 노리는 게 분명하니까 주저함 없이 달려듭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다 다릅니다. 나이도 다르고 생긴 것도 다르고 성격도 재산도 학식도 천차만별이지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공통적인 게 있지 않습니까? 첫째는 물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고 또 하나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소개하는 사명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라는 게 어떤 정해진 시간에 띠를 띠고 나가서 한 번씩 하고 들어오는 그것만이 전도가 아니라 삶의 자리 자체가 하나님을 알리는 도구, 하나님을 소개하는 사명, 그렇게 살라고 보내주신 것이 인생이라는 걸 아는 것입니다. 그 개념이 잡힐 때 우리의 인생이 신비해지기 시작합니다. 선수와 관중의 차이라고 그랬습니다. 선수로 뛰어야 감독의 코치를 받기 시작합니다. 선수들은 그 한 골을 위해서 몸으로 뜁니다. 그런데 관중들은 가만히 앉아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그냥 입만 엽니다. 누가 잘한다 못한다 저게 뭐냐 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등등. 저 관중들은 절대로 감독의 코치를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선수들은 그때부터 감독의 코치를 받습니다. 몸으로 뜁니다. 삶으로 뜁니다. 우리들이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혹은 당하는 사건 속에서 그것이 하나님과 무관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 있는 것은 교회 안에서만 있고 바깥에 나가면 전혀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상황 속에 들어갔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주저함이 없을 이유가 어딨나? 거기에 하나님이 보내주신 뜻이 있고 우리는 선수로 뛴다라는 개념이 잡혀야 된다는 것입니다. 캄보디아 신학교의 한 모퉁이에 의료실이 있는데 그 의료실 안에만 에어컨이 있답니다. 그래서 강의 도중에 쉬는 시간에는 거기로 가서 쉬었는데 거기는 치과 의료를 할 수 있는 전문적인 치과 의자가 놓여져 있습니다. 굉장히 비싼 거고 복잡한 건데 이것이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가 물어봤더니 한국에 있는 한 치과 의사가 정기적으로 이 캄보디아에 와서 의료 봉사를 하는데 그때 필요하여 자기 재산을 갖고 이 의자를 비싼 돈으로 공수하여 여기에 설치했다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경비를 들여서 이곳으로 갖고 왔는데 그분은 치과 의사라는 직업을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전하려고 치과 의사를 하는 것입니다. 주와 종이 바뀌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옆에 차이나타운의 한 중국집에 한 매니저가 처음부터 유독 친절하고 또 제가 이 청년들을 데리고 가서 밥을 사줄 때마다 그때 옆에 와서 뭐 만두도 서비스를 해주고 탕수육도 서비스를 해주고 그래서 탕수육을 어떻게 서비스로 주냐고 나중에 물어봤더니 서비스가 아니라 자기가 그걸 산 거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밥 먹을 때 기도하면 옆에 같이 서서 기도하고 그런 분입니다. 지금은 송도 쪽으로 옮겼는데 가끔 성경 말씀을 자기가 아는 지인들에게 단체로 문자로 보내기도 합니다.
바쁠 건데 그 문자를 이렇게 보면서 이분은 뭐 사장도 아닌데 식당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려고 하는 처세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식당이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필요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소개하라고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와 주종이 분명히 그 주종 관계가 분명히 서 있는 그런 모습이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 의사나 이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이나 다 그들 모두를 선수로 삼고 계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그들의 삶을 얼마나 진하게 코치하실까 그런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스불론처럼 해변으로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인천에 사는 것만 해도 틀림없죠. 인천도 해변 아닙니까? 경계를 넓히고 시돈까지 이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있는 곳이 해변가입니다. 해변에 왜 보냈습니까? 해수욕하라고? 거기 배가 있고 방주 같은 구원의 배를 끌고 저 멀리 시돈까지 인생의 영적 경계를 넓히라고 그렇게 보내셨지 거기서 수영하라고 보내신 게 아닙니다. 직장을 옮길 때가 있고 이사를 할 때도 있고 전혀 처음 만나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잘 돼서 그렇게 흘러가든 못 돼서 그렇게 흘러가든 거긴 다 해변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처해진 상황을 너무 싫어하지 마십시오. 그곳과 또 그 사람을 피하려고만 하지 마십시오. 담대해야 됩니다. 목표가 분명해야 돼요. 지금 처해진 지금 여기서 어떤 식으로라도 주님을 대변하는 일에 쓰임받기를 원한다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때부터 감독의 코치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아무것도 없고 할 일도 없고 만날 사람도 없는데 그 상태는 그냥 배가 매어져 있는 상태죠. 그런 사람도 왜 없겠습니까? 배가 풀릴 때 언젠가는 떠나겠죠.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도 동일합니다. 담대해야 됩니다. 쓰임받는 상황을 달라고 기도해야 될 시간일 뿐입니다. 지금 상황이 좋아지고 있든 나빠지고 있든 혹은 이도 저도 아니고 가만히 있어야 될 상황이든 담대해야 됩니다. 바깥으로 나가서 하나님을 전하는 그것이 나에게는 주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거 틀린 거 아니야? 혹은 이거 망한 거 아니야? 그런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실력이 없어서 자신감이 없을 수는 있지만 실력으로 인한 자신감보다는 사명으로 인한 담대함이 훨씬 강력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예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보혈이 뜨겁게 흘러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제발 내 일을 잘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요청하지 말고 하나님 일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내 상황을 사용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스불론의 영성입니다. 잇사갈은 반면에 우리 내면에 있어야 될 영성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49장 14절부터 15절 보면 잇사갈이 스불론과는 달리 무슨 두메산골 같은 데 살면서 이탈하거나 도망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지금을 좋고 아름답게 여기면서 압제 가운데 섬기는 영성이다. 나귀처럼 어깨에 뭔가를 짊어지고 있는 참아내는 영성입니다. 여기서 이 신앙이 깊다라는 건 결국 참을성이 강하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깊은 내면의 영성을 훈련시키려고 눈에 보이는 것들을 무너뜨릴 때가 많습니다. 물질, 건강, 진로, 진학, 가족관계, 연애 그런 것들이 무너질 때에 드디어 참을성이 발휘되는 시간이 옵니다. 무너지지 않고서는 참을성을 표현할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인내라는 건 눈으로 볼 수 있는 모든 것이 끝났을 때 그때 비로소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장담컨대 인내의 시험 없이 하나님이 쓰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참았고 노아는 120년 동안 참았고 요셉은 총리가 될 때까지 참았습니다. 왜 인내를 통과해야 하나님이 쓰시는가? 그 인내하는 사람만이 나중에 진짜 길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긍정적인 사람은 인내하는 사람입니다. 긍정이란 말을 무조건 좋아하는데 아무거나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긍정이 아닙니다. 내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냐를 묻고 yes라고 할 때에 그 yes가 나를 이끌어가는 인생, 그것이 긍정의 인생입니다. 인내의 과정 없이 그 선택과 그 판단이 내가 참아내는 과정 없이 무조건 하나님이 yes라고 할 때 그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실력 있는 사람 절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인내를 통과하고 인내의 영성을 키워야 하나님이 나에게 yes라고 한 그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아내야 됩니다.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을 허락하기까지 광야를 건너지 않는 가나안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은 간절하면서 또 광야는 안 거치려고 하는 것. 약속을 받기는 그렇게 간절한데 절대로 광야는 안 거치려고 하는 거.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광야를 주시냐? 단 하나의 열매, 인내 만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광야는 완전히 죽지 않습니다. 절대로 죽을 것 같지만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그냥 헐떡거릴 정도만 합니다. 늘 허덕입니다. 그러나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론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결론을 예측도 못하게 합니다. 그러면 뭘 갖고 견디느냐? 오로지 말씀만 줍니다. 즉 우리 안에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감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감각은 늘 줍니다. 그 상태로 지켜내는 것, 그 광야입니다. 무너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내를 축복으로 받은 우리들이 이 세상 사람과 달리 내 안에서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견딜 수 있는 능력, 그 축복이 아닙니까? 억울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인내도 축복이니까 내가 왜 참아야 되는가, 그리고 참아야 되는 상황을 축복이라고 여기라는 것입니다. 캄보디아에서 한 식당을 하는 친구가 상담을 합니다. 캄보디아가 변화가 급격히 와서 그 패스트푸드점이 잘 될 줄 알았는데 워낙에 좀 느린 나라라 패스트푸드는 필요 없답니다. 장사가 잘 안 된대요. 오늘 갖고 오기로 약속했으면 한 이틀 지나고 갖고 와도 아무렇지도 않답니다. 그래서 이 현지인들이 와서 음식을 먹다가 음식은 맛있는데 술을 좀 팔려고 하라는 것입니다. 돈가스도 맛있고 치킨도 맛있는데 술이 있어야 와서 먹는다고. 그래서 이 가게는 술을 안 판다고 하니까 가끔은 술을 자기가 사고 와서 그래서 그 안에서 먹는 사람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금지시켰대요. 그 주변에서는 이 친구에게 왜 고집을 피우냐고, 예수 믿어도 다 술 파는데 왜 유독 그렇게 그 고집을 피우냐고, 장사는 안 되는데 술 안 팔고 망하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겠냐고, 자기가 예수 믿는 걸 다 알고 현지 직원들도 다 알고 기도하면서 일과를 시작하는데 고집 피우다가 장사 망했다고 그러면 하나님 영광 가리우는 게 아니냐고 그런 걱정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말을 해줬습니다. 술을 파냐 안 파냐, 이게 맞냐 틀리냐, 그거를 따질 문제가 아니다. 당신이 처음 하나님 앞에 한 약속이 있지 않냐. 그 약속 지키는 게 중요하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힘든 상황인데도 하나님께 한 약속을 지켜내는 그 모습, 그거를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큰 영광을 받으시겠냐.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어디서 누구한테 배웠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세상 사람들 보기에 잘 돼서 그것으로 영광이 선포되는 줄 압니다. 신앙의 승부는 절대 이 땅에서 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마지막 숨을 거둘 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여기시는가. 모든 신앙의 승부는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흥해서 영광을 거두실 때도 있지만 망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때도 있고, 풍부의 거함이 영광이 될 때도 있지만 비천의 거함이 영광이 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망하냐 흥하냐의 싸움이 아니에요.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의 싸움이고, 끝까지 인내했느냐 끝까지 견뎠느냐 그렇지 않았느냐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과 상관도 없는 영광에 혈안이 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자신이 영광으로 여기시는 것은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것 갖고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영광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짓고도 아무렇지도 않게 살고 사랑 없이 아무런 뉘우침도 없고 인간의 이기적인 욕망과 야심과 그런 것으로 가득하고 희생은 하나도 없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교회만 다니고 있는 수만 명과 죄를 끊으려고 발악하고 하나님 정말 믿고 사랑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희생하고 남을 용서하고 의로워지려고 발버둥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10명 중에 하나님이 영광으로 여기시는 그 사람이 누구겠냐 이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상해져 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영광을 목표로 무슨 바벨탑을 쌓는 것 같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돌이켜 가슴을 쳐야 됩니다. 가짜로 살아가면서 이제는 자기 스스로가 진짜라고 스스로도 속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타락과 부패의 불신앙의 그런 삶을 살는지도 모릅니다. 내 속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어떤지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슴속에 서러운 인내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뭔가 참아낼 것을 참아내는 눈물들이 있냐 이 말입니다. 그런 것 없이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겠습니까?
밖으로 담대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을 전하는 그 일에 승리할 수 있는 자의 그 내면이 무엇입니까? 인내로 달구어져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킬 것을 지키고 참아내는 싸움들을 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고 느낀 사람만이 드디어 이제는 세상을 향해서 주저함 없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목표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다, 스불론, 잇사갈을 통하여 우리가 갖춰야 될 신앙적 교훈이 무엇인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